한영고 28번 문제 그림은 성운설에 의한 태양계 형성 과정이야. 자, 성운설을 물어봤네요. 성운설. 태양계 형성 과정을 물어본 거야. 태양계 형성 과정에 여러 이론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성운설이요. 지금 이제 정설로 받아들이는 이론이야. 정설로 받아들이는 이론. 됐죠? 그렇게 보시고요. 자, 볼게. 순서 그대로 나왔다. 그죠? 가. 성운의 수축과 회전. 제일 먼저죠. 그 다음에 나야. 원반 모양의 성운. 그 다음에 다입니다. 다. 원시태양과 미행성 행성. 됐죠? 그 다음에 라. 원시행성과 원시행성의 형성. 자, 순서는 그대로 가나다라가 맞아요. 됐죠? 이렇게 맞고. 될까? 자, 그 다음에 순서를 좀 잡아야 되는데. 됐죠? 순서를 이제 잡아놨네요. 순서 잡았으니까 밑에 거 보면 되겠네. 그냥. 그죠? 봅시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죠? 자, 옳은 것만은요. 옳은 것만을. 자, 확인할게요. 기역번. 가부터 나로 가면서 될까? 살짝만 그림 보여줄게요. 수축하면서, 자, 문제없지. 수축하면서, 수축하면서. 될까? 회전 속도는 빨라진다? 아, 맞죠. 이렇게 빨라지니까, 자, 뭐에 의해서? 원심력에 의해서. 됐죠? 바깥쪽이 밖으로 튕겨나가지. 그죠? 바깥쪽이 좀 튕겨나가. 그래서 뭐가 나오니? 원반 모양이 나오는 거죠. 될까? 위에 수축하면서 도는데, 돌 때 중심부는 밀집이 돼 있는 거 보이고, 바깥쪽이 튕겨나가서, 그죠? 마치 뭐처럼, 원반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원반처럼. 될까? 됐죠? 제 기억은 맞습니다. 됐지? 그 다음에 니은 갑시다. 니은. 자, 니은. 나부터 다, 나에서 다 갈 때 중심부의 온도는, 자, 나다 볼까요? 나다. 자, 나는요, 원반 모양의 성운 형성이고, 다는 원시태양. 자, 포인트는 원시태양이죠. 중심부의 원시태양이 만들어지지. 자, 그러면 중심부의 온도가 점차 올라가야죠. 올라가야 태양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당연히 맞는 말이고요. 됐지? 그 다음에 다 갑시다. 다. 다부터 라는요. 원시행성은 주변의 미행성들이 충돌하면서, 자, 미행성이 충돌했냐고? 맞죠? 맞죠? 미행성의 충돌이 시작해서, 됐죠? 바로 27번 문제에 있는 거야. 마그마의 바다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층상구조 이런 거 나온 다음에, 지각 맨틀 이렇게 구분됐다가, 맨틀에서 이제, 됐죠? 지각 맨틀이 아니라 맨틀 핵 구분됐다가, 맨틀에서 겉에가 식으면서 이제 지각 만들어지고 그러는 거지. 그지? 될까? 됐죠? 이해할 수 있지? 스타트가 이거예요. 스타트가 충돌, 충돌. 맞습니다. 그러면 지구형 행성, 대표적으로 지구가 만들어지는 거잖아. 될까? 자, 따라서 한영고 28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습니다.